예, 우연찮게도 제목이 앞에 살인이 <laughs> 들어가는데요. 어, 저, 제 영화를 어, 재밌게 보신 분들은 어, 에스엔에스에 저한테 긍정적으로 있는 분이 쓴 <laughs> 어, 어, 소회를 쓰신 것 중에 이번 영화의 어떤 줄거리만 보시고 어, 마치 살인의 추억과 몽타주도 있었고 그래서 형사 삼 부작 같다는 느낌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어, 글쎄 미치도록 잡고 싶었던데 잡아서요. 예, 마지막에 뭐 제가 어떤 복수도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예, 속이 시원하기도 합니다. 예. 아, 그 씬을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, 그 씬이 어찌 보면 제가 지금까지 형사 역할을 살인의 추억하고 몽타주 두 번 했는데 어, 형사 역할이 많이 이렇게 인상이 깊으신가 봐요. 근데 두 영화랑 이번 영화가 굉장히 다른 이유는, 저한테는 다른 이유는 그 살인의 추억과 몽타주는 제가 겪은 제가 피해자 가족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어찌 보면 오지랖이 대단히 넓은 열심히 하는 형사였죠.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그 씬하고 마지막에 이제 조강천이 제 동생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. 마지막 부분에서. 그건 감정적으로 어, 그전에는 전혀 느껴보지 못한 슬픔이랄까? 분노? 뭐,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? 네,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